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블코치입니다. 제, 제가 오늘 해볼 게 뭐냐, 바로 스키비버스이고요. 자, 제가 이번 타이탄 클락맨 얻는 법 영상을 올렸을 때 또 댓글이 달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크 스피커맨 얻어주세요 라는 댓글이 있어서 오늘도 다크 스피커맨을 얻는 법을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퀘스트에서 다크 스피커맨 퀘스트는 당연히 받으셨겠죠? 그러면 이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스피커맨으로 바로 변신해줍니다. 그 다음에 저기 기둥 있는 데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올라가면 게이지가 다 떨어져서 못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저 옆에 빌딩을 이용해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잘하면 한 방에 올라갈 수도 있고요. 대충 이런 데 올라가가지고 게이지 이렇게 이렇게. 자, 이제 여기 위로 올라오셨으면은 이제 여기 보이시는 이 길, 이 뭐냐, 기둥 위로 올라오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잘 맞춰가지고, 아우, 이게 하기가 어려워가지고 또 잘해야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자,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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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어우, 암튼 저기 위로 올라가시면 이제 첫 번째 퀘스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바로 두 번째 퀘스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골든시티로 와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스피커 헬리가 있어가지고 빨리 가기 위해서 스피커 헬리를 하도록 할게요. 이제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저기 앞으로 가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앞으로 가셨다가 오른쪽에 가셔서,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로 오셔서 카메라맨으로 변신해 줍니다. 여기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자, 왼쪽으로 들어오셔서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가시면은 이렇게 헤드, 헤드셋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퀘스트 다시 빅 도시로 가주시고요. 자, 여기서도 이번에 빠르게 가기 위해 음, 타이탄 스피커맨으로 오랜만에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점프하고 이렇게 날아가 줍니다. 여기로 가주셔서 여기로 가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와주시고, 이제 여기로 오시면은 여기 위로 올라가 주시면 되거든요. 대충 스피커맨이나 아니면 이렇게 타이탄 스피커맨처럼 점프력이 높은 친구로 올라가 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올라와 주시고, 여기서 이제 자그마한 캐릭터 아무거나 변신해 주시면은 저기 이제 이렇게 이제 칼을 얻으시면은 이제 다크 스피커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아주 좋소? 아니, 아주 좋, 좋죠? 바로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크 스피커맨으로 변신해주고, 자, 이 친구가 제가 요즘에 스키버스 할 게 뭔가 겉멋이 나고 막 제트팩이 멋있어 보여서 요즘에 자주 쓰는 친구입니다. 점프력도 나름 괜찮아요. 이렇게 점프력도 뭐 나쁘지 않은 친구고, 그 다음에 제트팩, 제트팩도 이렇게 속도도 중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베타 이렇게 뻥! 야, 삥! 이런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달리기 안 할 때랑 그리고 달리기 할 때랑 이게 다르거든요. 달리기 안 할 때는 이렇게 뭔가 천천히 걸어가면서 뭔가 좀 옆으로 보니까 더 멋있는 것 같네요. 앞으로 보면은 뭔가 그래서 앞에서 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옆에선 진짜 멋있네요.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이게 소식을 들었는데 스키비버스가 업데이트 된다고 하던 하, 하네요. 그래서 토일렛 팀에도 지맨 토일렛 사 점 영이 나온다고 하고, 그 다음에 업타시랑 그리고 타이탄 카메라맨이랑 업타스랑 어, 업타스랑 업타카, 그리고 새로운 토일렛이랑 그리고 타이탄 클락맨들, 이런 친구들이 능력이 생기거나 아니면 새로운 캐릭터들이 생긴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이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은 누르고 가셔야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는 더욱더 재밌고 설명을 잘해서 더욱 쉽게 얻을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로바!